좋아요. LuckPerms와 MySQL로 마인크래프트 네트워크를 어떻게 동기화할까요? 마인크래프트 네트워크라면 기본적으로 이런 접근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즉, Bukkit 버전이 모든 플레이 가능한 서버에 설치되어 있어야 합니다. 지금은 Spigot을 쓰고 있지만 Bukkit도 있죠. 그렇죠? 네, 맞아요. Bukkit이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모든 플레이 가능한 버전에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알겠죠? 차이점을 알아야 하는데 LuckPerms, Velocity, BungeeCord는 프록시 플러그인 권한용입니다. 그리고 Essentials X 같은 서버 플러그인 권한에는 Bukkit이 필요합니다. 그럼 모든 서버를 같은 MySQL 데이터베이스에 연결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기본적으로 우리는 서버 폴더로 이동합니다. 알겠죠? 플러그인으로 이동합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Spigot과 Bukkit을 모두 사용하고 있어요. 가봅시다. 플러그인으로 가서 LuckPerms 섹션으로 이동합니다. 알겠죠? 보시다시피 이건 Bukkit용이에요. 알겠죠? LuckPerms로 가서 config를 열고 storage method를 찾아봅시다. Ctrl F를 눌러서 storage를 검색하면 됩니다. Storage settings 없네요. 자, 여기 있습니다. 여기 storage method가 H2로 설정되어 있네요. 알겠죠? 기본적으로 H2 대신에, 죄송합니다. H2가 기본값으로 설정되어 있지만 이걸 바꿔야 합니다. 우리는 여기에 MySQL을 넣어야 합니다. 우리가 사용할 저장소 유형이죠. 알겠죠? 위에 설명이 있는데 설정이 필요 없는 것도 있고 여기 설명이 있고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다면요. 여기 MySQL이 있습니다. 각자 사용하는 것에 맞게 설정하세요. 원격 데이터베이스는 연결 정보 설정이 필요하니 MySQL을 선택하고 설정합니다. 그리고 조정해야 할 건 정보를 입력해야 합니다. 주소를 입력하고요. 주소는 여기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와 비밀번호도 입력하세요. 이 모든 정보를 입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서버 이름을 각 서버 유형 서바이벌, 서버 재시작 후 LuckPerms가 연결 확인 같은 DB에 연결된 서버 간 권한이 간단하죠?